소문의 키 높이를 낮춰주는 것도 말벌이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방법입니다. 요 위에 유리 덮개는 이제 온도가 내려갈 때에 가온해 주는 겁니다. 외기 온도로부터 한 6, 7도 높이 올라갑니다. 안에 벽돌을 넣어주면 조금 더 높아가는 것 같습니다. 메리골드가 가득한 메리골드의 가을 사마귀도 먹겠다고 덤비고 있습니다. 아파트 꽃밭의 메리골드는 벌들이 많이 덤비던데 산속의 메리골드는 벌들이 안 덤빕니다. 더 맛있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. See you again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